예, 울산 중구 출신 정갑윤 의원입니다. 어, 많은 분들이 사실 오늘 왜 이런 그 현안 질의가 이루어지느냐 하고 걱정을 했는데, 사실 그 오늘의 현안 질의의 그 발단은 이 국정원이 이 우리 국정원 수장들이 줄줄이 구속이 되면서 잘못됐을 땐 구속이 돼야죠. 그러나 문제는 우리 그 보안 안보, 정말 이 나라의 보안을 책임지는 대표, 어, 그 최고 책임자들이 줄줄이 구속되고, 그 이면에는 이 국정원 개혁발전위원회라는 정말 법에도 없는 위원회가 구성이 돼서 국정원 그동안 보안 그 정말 비밀을 지금 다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심지어 세간에는 이제 국정원 폐지해야 된다. 이미 다 노출됐기 때문에 저도 국정원 폐지 법안을 발의할까도 고민하고 있습니다. 그 정도로 지금 현재 국정원의 위상이 검찰보다 못해졌어요. 근데 일반 형법 다루, 형법을 다루는 사람들이 국정원 불러가지고 그 안에 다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런 분야에서 우리 장관께서는 온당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어, 국정원이 폐지돼야 된다는 부분에 대해서는 동의할 수 없고요.
아니, 폐지는 다 문제고요.
그 다음에 현재 그 지금 말씀하시는 것은 이제 전직 국정원장의 그런 구속 상황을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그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그러한 그 국정원 특수활동비를 청와대에 보냈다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 에, 수사기관에서 어, 그 기소를 했지만, 네네.
지금 현재 일어나는, 예. 예. 뭐 제가 시간이 없어서 장관 말씀 다, 답변을 다 못 듣겠는데, 제가 포인트는 그렇습니다.
네네.
첫째는 이 국정원 수장들이 다 줄줄이 구속되는 것. 그 다음, 어, 국정원 개혁발전위원회라는 게 구성이 돼서 우리나라 보안 안보 분야의 비밀을 일일이 다 들여다보고 있다는 것. 그렇게, 이제 과연 그렇게 함으로써, 이제 이, 그 중에 국정원이 청와대에 상납한 것. 이제 이런 부분이 놓고, 이제 줄줄이 또 구속이 되지요. 연속적으로. 이제 그래서 사실 특수활동비 때문에 이제 이런 일이 발생하게 됐는데, 이런 이 사실 구속하는 영장을 발부하고 저 신청하고 발부하는 이런 쪽에 보면 검찰은 온전할 수 있느냐. 검찰 속된 말로 시중의 표현은 검찰 느그는 느그는 법무부에 상납했지 않느냐. 이 논리입니다, 지금. 그렇죠? 동의하시죠?
뭐 그런 그 논리로 공격하고 있는 거 알고 있습니다.
네. 근데 실제로 보면 청와대가, 청와대나 법무부는 이 예산이나 인사나 수사지휘권 어떤 측면에 관여하려면 할 수 있는 입장에 있죠.
근데 법무부는 검찰 예산에 대해서 관여할 수, 네네, 그렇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상위 기관이 하위 기관에 배정된 예산을 받았었다. 그런 논리 아닙니까? 그죠? 이 오늘의 논쟁은.
비판하는 측에서 그렇게 이제, 네, 그렇습니다.
그렇죠. 근데 사실 국정원이 지금 뭐 박근혜 정부, 이렇게 이명박 정부 하는데 그것도 할 것 같으면 이왕 하려면 적폐청산을 하고자 하면 노무현, 김대중까지 다 해라. 그러지 않고 편파적으로 하니까 문제가 발, 또 발생한 겁니다. 발생한 거고. 그래서 요번에 자유한국당에서는 검찰의 이러한 행위에 대해서 검찰은 한번 보자. 이 지금 현재 박상기 장관, 그다음 문무일 총장, 전 김현웅 장관, 그다음 김수남 총장, 이 네 사람을 고발한 겁니다. 균형 감각이 있게끔. 그래서 과연 그동안에 뭐 어떻게 집행해 왔는지 잘못됐으면 고쳐야 되고 그런 논리입니다. 너무 그 하시지 말고요. 그 사실 우리가 지난번 그 이영렬 중앙지검장 또 검찰국장이 그 격려금 차원에서 이제 지원했, 지급했다가 그로 인해서 면직당했죠.
네. 네.
또 심지어 밥 사는 것 가지고 오백만 원 지금 뭐 선고가 내려서 지금 예, 구, 구형해서 지금 재판 중에 있는데, 이런 논리로 본다면, 이런 논리로 본다면 그 전에 참 예산이, 예산은 예, 기획재정부에서 예산을 그 항목별로 쭉 이제 기획 검찰 예산, 법무 예산.
구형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지금 통장은 누가 관리하고 있습니까?
통장이라고 말씀하시는 게,
예산, 저, 검찰이, 검찰 쪽에 배정된 예산.
네.
그 지출은 누가 합니까? 검찰국장, 빨리 와보세요.
예.
시간을.
그 지금 법무부에서 사용하는 그
아니, 아니, 아니. 지금 현재 검찰 쪽에 배정된 예산 있잖아요.
예, 예.
기획재정부에 그렇게 받았을 거 아닙니까?
예, 예.
그 통장 관리 누가 합니까?
그 검찰 검찰이 사용할 부분은 저 검찰 계좌에서 사용 보관하고 있고 법무부에서 사용하는 부분은 법무부 계좌에서 지금 보관하고 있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검찰이 합니까? 아니, 예를 들어 검찰 수사지원비라든가 검찰 수사지원금이라든가 수사 일반 이런 예산은 검찰이 가지고 있을 거 아닙니까?
예. 예, 그 법무부가 직접 사용하는 부분은 법무부 계좌에 보관을 하고 있고, 그리고 일선 검찰로 주는 것은 일선 검찰의 계좌에 예.
아니, 그러면 일찍 애초부터 자, 자, 제, 제 질문을 다 제대로 들으세요. 그럼 애초부터 그러면 딱 구별해 놓았으니까 이 지원 예산 받아가 통장은 하나일 거 아닙니까?
그
통장, 도장도 안 하고.
예, 그, 아, 저, 그러니까 어떤 부분을, 그러니까 검찰, 검찰에 사용할 부분을 검찰 계좌에 보, 보관을 하고 있고, 법무부가 직접 사용할 부분은 법무부 계좌에 지금 보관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예. 예. 그러니까 검찰 수사 지원 예산 십억 구천만 원 받아가 그걸 그러면 일부는 법무부가 관리하고 있고 일부는 검찰이 관리하고 있습니까?
관리라기보다는 아예
통장을.
예, 예, 그렇습니다. 예.
그러면 결국은, 결국은 이 법무부에서 이 예산을 쓰려면 검찰로 하여금 이, 우리가 이런 돈이 필요하면 가져와라.
법무부 통장, 대검 통장이 따로 있습니다.
이런 논리 아닙니까? 쉽게 얘기하면. 그렇죠?
그, 이, 저, 집행을 그렇게 하도록 그렇게, 예, 대검에, 예.
그래 하죠. 그러니까 검찰이 그야말로 예산, 인사, 수사 지휘권을 가지고 있는 상위 기관이 돈을 가져오라고 하는데 안 갖다 줄 수 있습니까?
아, 근데 의원님 이것을 가져오라는 게 아니고요. 저희들이 필요한 부분을 직접 사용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법무부에서. 그래, 예, 예.
아니 그러니까 이 돈 관리를 누가 애초에 하고 있냐 말이에요. 돈 관리를 갖고
어, 총액, 총괄 쪽으로는 법무부가 관리하고 대검에서, 검찰에서 사용해야 할 부분은 그 검찰 계좌로 이렇게 보내서 검찰에서 사용하도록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애초에 기획재정부에서 예산을 받을 때 뭐 세목은 이렇게 뭐 수사 지원, 수사 일반, 검찰, 검찰 수사 지원 이렇게 돼 있는데 전체 검찰 예산은 검찰에 넘겨줄 거 아닙니까?
예, 예. 예. 예, 예, 예.
예.
법무부 계좌에서 법무부 계좌로, 예, 예.
예. 그래도 돈을 찾을 때도 그, 검찰의 동의, 동의를 받아야
법무부 계좌에서 법무부 계좌로 넘어오거나 검찰 계좌로 넘어가거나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예.
결국은 검찰이 자기 돈은 검찰 자기가 관리하게 되는데, 그리고 그 중에 일부 방금 법무부에서 사용했을 때는,
예, 그렇습니다.
특수활동비는 일반 예산 과목 갖고
예.
사용했을 때는 검찰에다가 우리가 이런 예산이 필요하니까 이 부분 우리가 쓰겠다든지
일반 예산사.
예.
아니면 가져오라든지 그런 형태 아니겠어요?
가져오라기보다는 뭐 애초에 그냥 저, 뭐 저 법무부에서 사용하는 그런 개념입니다.
편성 단계부터 그게 분리가 된, 네.
그래서 나중에 그 아니 명확하게 합니다. 수사 일반 지원 백십삼억 중에 그 일부를 떼가지고 법무부에 법무부대로 관리하고 있고 검찰은 검찰대로 관리하고 있고 그래 합니까?
예. 예. 예, 법무부 사용 부분은 법무부에서, 법무부 계좌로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
그, 그게 어떻게, 그거를 그렇게 할 수 있습니까? 감사원이 그, 그 감사원이 그렇게 하, 용인합니까?
자, 자, 정갑윤 의원님, 예.
말이 아니죠. 검찰은 예산 지원받았는데.
예, 오후에 또 검찰국장이 남아 있으니까 부족한 부분 그때 보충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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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검찰국장 그, 그대로 계세요. 예, 제가 좀 질의할게요. 어, 이 법무부에서 검찰 특수활동비를 뭐 상납이든 어찌됐든 유보든 해서 이 유용한 문제가 어제 오늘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리고 이런 데 대한 문제의식이 없었어요. 저희들도 없었고 검찰 관계자들도 없었어요. 그런데 이번에 국가정보원이 국가정보의 특수활동비 소위 청와대 상납 사건을 수사하면서 어 그게 만약 범죄가 된다 그런다면은 법무부가 검찰 특수활동비를 유용하는 문제도 동일선상에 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문제의식이 제기가 된 겁니다.
근데 장관님,
네.
특수활동비가 뭐죠? 수사, 조사, 정보,
뭐 그리고 그에 준하는 국정수행 활동에 직접 소요되는 경비입니다.
감사. 그렇죠. 예. 그리고 증빙자료를 첨부하기 곤란한
그렇습니다.
그 사업에 대해서 쓸 수 있는 돈이 특수활동비예요. 특수활동비가 인건비입니까? 사업비입니까?
사업비죠.
사업비입니다. 네. 그런데 이 지금 첨단범죄 및 디지털 수사서부터 이 법무부 예산서에 나와 있는 이 예산은 이건 검찰 예산이에요. 자꾸만 법무부는 법무부 예산이라고 법무부에 편성되어 있을 뿐이지 검찰에 재배정해야 될 예산입니다. 그런데 과거에 이게 다 검찰에 내려가면은 총장은 쌈짓돈을 쓸 수 있는 돈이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 장관은 돈이 한 푼도 없는 거야. 그러다 보니 옛날부터, 옛날부터 총장보다 높은 장관이 마음대로 쓸 수 있는 돈이 없으면 되겠느냐? 총장보다 돈을 못 쓰면 되겠느냐? 해서 법무부에서 유보를 하기 시작한 겁니다, 이것이. 왜? 장관이 인사권자고 예산권자고 수사지휘권자이기 때문에, 우월한 지위에 있기 때문에. 그래서 대검찰청에서는 매년 이 문제를 갖고 총장이 불평불만이 많았어요. 왜 장관이 이걸 땡겨 쓰냐, 이거야. 검찰 예산인데. 하지만 인사권자이기 때문에 정식으로 공식 항의를 못하면서 지금까지 흘러온 겁니다. 그래서 국정원 특수활동비 유용이 뇌물이 되고 국고 손실이 된다면 동일한 논리로 장관이 검찰에 내려보내야 될 예산 일부를 떼서 수사활동과 관계없는, 수사활동과 관계없는, 그 다음에 기밀을 요하지 아니한 부분에 쓰는 부분도 역시 같은 논리로 그런 범죄가 성립한다. 이렇게 문제 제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아까 우리 검찰국장이 뭐 국제사법공조 범죄인 인도 예산이 부족해서 이걸로 썼다 그러는데 그 예산이 부족했습니까? 거의 부족하지 않아요. 국제사법공조도 팔억 구천백, 범죄인 인도도 삼억 칠천, 삼억 사천칠백. 간혹 부족한 해가 있을 거예요. 그건 일부고, 여러분들의 논리가 성립하려면은 이거 수사활동에 써야 되는 돈입니다. 아까 얘기했죠. 수사. 수사 기밀비에 쓰라고 만든 예산 항목이 특수활동비인데, 솔직히 얘기해가지고 매월 일정한 날에 검찰국, 검찰국장부터 검찰국장, 과장, 검사, 저 밑에 여직원까지 정액적으로 지급하잖아요. 정액급으로.
위원장님, 제가 어떻게 한 말씀 드려도 될지 모르겠습니다.
지급 안 해요?
예. 아니, 이건 말씀, 아, 아, 질문 주신 후에 나중에 한꺼번에 보고 드리겠습니다.
또 거짓말 하시네. 검찰국장 한 달에 얼마 받아요?
저는 만 원짜리 한 장도 손대본 적이 없습니다.
특수활동비에서. 과장은 얼마 받습니까?
여기에 조응천 검사, 조응천 의원도 검찰국 출신이고 나도 법무실이지만은 와이에스 정부에 들어가서 디제이 정부에 나온 사람이고 그다음 노무현 정부의 대검에서 과장으로 근무한 사람이에요.
때에 따라 좀 달라집니다, 과장들은. 예.
이 특수활동부에서 정액급으로 다 받습니다.
근데
정말로 특수한 수사에 쓰라고 만들어놓은 예산인데 자꾸만 여러분들이 숨기고 감추고 하니까 내가 지금 다 폭로를 하는 거예요, 지금. 나도 받았어요. 그 다음에 법의날, 세계인권선언 기념일 행사 잘 치렀다고 장관이 오백씩 줘요. 빳빳한 현찰로 금고에서 빼가지고. 일선에서 특수부장 할 때 수사 잘했다고 총장이 오백만 원 내려옵니다. 수사 성과 좋다고 격려금으로. 원래는 증빙자료를 붙일 수 없는 데 쓰라고 주는 돈이 예산에 이게. 그리고 법무부나 검, 대검에 있는 검사들은 일선에 있는 검사보다 이 특수활동비에서 오리발, 소위 말하는 오리발을 받기 때문에 봉급이 더 많아지는 거예요. 뭘 안 씁니까? 안 쓰기는. 그리고 아까 총장, 저 검찰국장 법무부에 쓰는 특수활동비 내역서를 법무부에 쓴다고 정리합니까?
예.
소위 말하는 특수활동비 예상 집행 내역서에 법무부가 사용했다고 씁니까? 검찰에서 사용했다고 씁니까?
그 편성할 때 말씀이십니까?
아니, 집행, 집행 내역서.
집행 집행 내역서는 저희들이 그 각 그동안에는 각 기관 그 저 기관이나 부서별로 그 저 어떤 사용 내용만 정리를 했다가 폐기를 하는 방식으로 그렇게 해왔는데 지금 팔월 달부터 바뀐 바에 의하면
아, 그러니까 팔월 달부터 얘기하는 게 아니잖아요, 지금.
과거에는 그 각자 그
집행 내역서를 다 검찰에서 쓴 걸로 다 정리를 해왔잖아요, 지금.
아니 그렇지 않습니다. 법무부는 법무부에서 사용한 내용을 다 보관을 하고 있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하하, 참. 이거를 검찰국장을 지낸 최규열 의원께서 다 말씀하신 내용이에요.
근데 제가 알고 있기로는 제가 온, 오기 전에도 옛날 과거에 제가 과거에 예산 담당을 해본 적이 있는데
그래서 청문회를 하자는 거예요, 지금. 자, 자. 그래서, 그래서 과거에 검찰국장이 지낸 경험을 한 사람의 얘기와 여러분들의 얘기가 다르니까 청문회를 해서 자료를 보자는 거예요. 근데 지금 청문회 원치 않잖아요, 지금.
근데 지금 저 장부를 그렇게 그 검찰이 사용한 것처럼 작성한 애를 저는 본 적이 없었고 이제 그때그때 정기적으로 파기를 해왔기 때문에 지금 존재하지는 않습니다만 예.
그래서 이게 원래 검찰 예산으로 별도로 편성을 해야 되는데 그렇게 안 하고 법무부 예산을 편성하고 대신 여기 수사와 관련된 건 전부 대검에다가 재배정을 해야 돼요. 근데 재배정을 안 하고 지금 일부 뺏은 거라니까. 돈이 왔다 갔다 안 했지만 실질에 있어서는 국정원이 상납한 거하고 똑같은 구조라는 얘기예요, 지금. 인정할 건 인정하고 넘어가야죠. 그래야지 제도 개선이 이루어지는 거지. 그렇지 않아요, 지금.
계속해서 아니다. 퍼센트 못 낸다. 삼분의 일을 법무부에 유보한다 그러더라고요. 삼분의 일을.
아니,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얼마를 유보하는지 얘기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말로만 그렇지 않다고 하지 말고 몇 퍼센트 얼마를 유보했다. 이천십육 년 얼마, 이천십오 년 얼마. 그걸 얘기를 해요. 지난 정권 이런데 왜 얘기를 못합니까?
근데 그 액수를 뭐 부서별 기관별 사용하는 내용들을 밝히는 것은 또 특활비 편성 취지에 맞지 않다는. 예.
특활비 편성 취지에 맞아요. 정말 기밀을 요하는 거는 세부적인 거는 얘기할 수 없지만은 매월 일정한 날짜에 정액으로 지급하는 거, 인건비로 지급하는 건데 왜 그걸 못 밝힙니까?
그리고 저 한 가지만 좀 말씀을 드리자면 특활비 외에도 열일곱 개 그 사업 중에 열두 개 사업에 대해서 검찰이 특활비 외에도 예산을 그중에 전체 또는 일부를 그 집행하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됐어요.
특활비 외에도. 근데 그런 경우, 그런 경우도 어떤 그 저희들이 예산 집행상 아무런 공개가 되는 부분들도 문제가 있다는 지적을 뭐 저 하기는 어렵다고 봅니다.
그거는, 그거는 증빙자료가 다 있는 예산이고 공개되는 예산이에요. 그거는. 그거는, 그건 특수활동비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예, 검찰 활동을 어쨌든 직접 수행하는 부분은 다른 예산들도 직접 집행하고 있다는 점을 좀, 좀 감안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검찰국장 자꾸만 강변하지 말고 법무부 수사부서가 아니에요. 특수활동비는 검찰 수사와 관련돼서 쓰게끔 돼 있는 거라고. 그 수사도 안 하는 법무부에 쓰는 걸 갖고 자꾸만 어? 법무부에 쓸 수 있다고 강변하면 되겠어요? 수사와 이에 준하는 국정 업무에 쓰게끔 돼 있는 거예요. 좀 잘못 써놓고는 자꾸만 그렇게 우기면 됩니까? 법무부가. 오후에 다시 묻겠어요.
예, 울산 중구 출신 정갑윤 의원입니다. 어, 많은 분들이 사실 오늘 왜 이런 그 현안 질의가 이루어지느냐 하고 걱정을 했는데, 사실 그 오늘의 현안 질의의 그 발단은 이 국정원이 이 우리 국정원 수장들이 줄줄이 구속이 되면서 잘못됐을 땐 구속이 돼야죠. 그러나 문제는 우리 그 보안 안보, 정말 이 나라의 보안을 책임지던 대표, 어, 그 최고 책임자들이 줄줄이 구속되고, 그 이면에는 이 국정원 개혁발전위원회라는 정말 법에도 없는 위원회가 구성이 돼서 국정원 그동안 보안 그 정말 비밀을 지금 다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심지어 세간에는 이제 국정원 폐지해야 된다. 이미 다 노출돼 버기 때문에 저도 국정원 폐지 법안을 발의할까도 고민하고 있습니다. 그 정도로 지금 현재 국정원의 위상이 검찰보다도 못해졌어요. 근데 일반 형법 다루, 형법을 다루는 사람들이 국정원 불러가지고 그 안에 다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런 분야에서 우리 장관께서는 온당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어, 국정원이 폐지돼야 된다는 부분에 대해서는 동의할 수 없고요.
아니, 폐지는 다 문제고요.
그 다음에 현재 그 지금 말씀하시는 것은 이제 전직 국정원장의 그런 구속 상황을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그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그러한 그 국정원 특수활동비를 청와대에 보냈다는
지금 현재 일어나는, 네.
예, 그렇습니다.
근데, 그리고 그 중에 일부 방, 법무부에서 사용했을 때는,
특수활동비는 일반 예산 과목 갖고
예.
사용했을 때는 검찰에다가 우리가 이런 예산이 필요하니까 이 부분 우리가 쓰겠다든지
일반 예산
예.
아니면 가져오라든지 그런 형태 아니겠어요?
가져오라기보다는 뭐 애초에 그냥 저 뭐 저 법무부에서 사용하는 그런 개념입니다.
편성 단계부터 그게 분리가 된, 네.
그래서 아니, 명확하게 합니다. 수사 일반 지원 백십삼억 중에 그 일부를 떼가지고 법무부에 법무부대로 관리하고 있고 검찰은 검찰대로 관리하고 있고 그래 합니까?
예. 예. 예, 법무부 사용 부분은 법무부에서, 법무부 계좌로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
그, 그게 어디, 그거를 그렇게 할 수 있습니까? 감사원이 그, 그 감사원이 그렇게 하, 용인합니까?
자, 자, 정갑윤 의원님, 예.
말이 아니죠. 검찰은 예산 지원받고 있는데.
예, 오후에 또 검찰국장이 남아 있으니까 부족한 부분 그때 보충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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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검찰국장 그, 그대로 계세요. 예, 제가 좀 질의할게요. 어, 이 법무부에서 검찰 특수활동비를 뭐 상납이든 어찌됐든 유보든 해서 이 유용한 문제가 어제 오늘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리고 이런 데 대한 문제의식이 없었어요. 저희들도 없었고 검찰 관계자들도 없었어요. 그런데 이번에 국가정보원이 국가정보의 특수활동비 소위 청와대 상납 사건을 수사하면서 어 그게 만약 범죄가 된다 그런다면은 법무부가 검찰 특수활동비를 유용하는 문제도 동일선상에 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문제의식이 제기가 된 겁니다. 근데 장관님,
네.
특수활동비가 뭐죠? 수사, 조사, 정보.
자유한국당에서는 검찰의 이러한 행위에 대해서 검찰은 한번 보자. 이 지금 현재 박상기 장관, 그다음 문무일 총장, 전 김현웅 장관, 그다음 김수남 총장, 이 네 사람을 고발한 겁니다. 균형 감각이 있게끔. 그래서 과연 그동안에 뭐 어떻게 집행해 왔는지 잘못됐으면 고쳐야 되고 그런 논리입니다. 너무 그 하시지 말고요. 그 사실 우리가 지난번 그 이영렬 중앙지검장 또 검찰국장이 그 격려금 차원에서 이제 지원했, 지급했다가 그로 인해서 면직당했죠.
네. 네.
또 심지어 밥 사는 것 가지고 오백만 원 지금 뭐 선고가 내려서 지금 예, 구, 구형해서 지금 재판 중에 있는데, 이런 논리로 본다면, 이런 논리로 본다면 그 전에 참 예산이, 예산은 예, 기획재정부에서 예산을 그 항목별로 쭉 이제 기획 검찰 예산, 법무 예산.
구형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지금 통장은 누가 관리하고 있습니까?
통장이라고 말씀하시는 게,
예산, 저, 검찰이, 검찰 쪽에 배정된 예산.
네.
그 지출은 누가 합니까? 검찰국장, 빨리 와보세요.
예.
시간을.
그 지금 법무부에서 사용하는 그
아니, 아니, 아니. 지금 현재 검찰 쪽에 배정된 예산 있잖아요.
예, 예.
기획재정부에 그렇게 받았을 거 아닙니까?
예, 예.
그 통장 관리 누가 합니까?
그 검찰 검찰이 사용할 부분은 저 검찰 계좌에서 사용 보관하고 있고, 법무부에서 사용하는 부분은 법무부 계좌에서 지금 보관하고 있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검찰이 합니까? 아니, 예를 들어 검찰 수사지원비라든가 검찰 수사지원금이라든가 수사 일반 이런 예산은 검찰이 가지고 있을 거 아닙니까?
예. 예, 그 법무부가 직접 사용하는 부분은 법무부 계좌에 보관을 하고 있고, 그리고
아니, 그러면
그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 에, 수사기관에서 어, 그 기소를 했지만, 네네,
예, 뭐 제가 시간이 없어서 장관 말씀 다 답변을 다 못 듣겠는데 제가 포인트는 그렇습니다.
네네.
첫째는 이 국정원 수장들이 다 줄줄이 구속되는 것. 그다음 어, 국정원 개혁발전위원회라는 게 구성이 돼서 우리나라 보안 안보 분야의 비밀을 일일이 다 들여다보고 있다는 것. 그렇게 이제 과연 그렇게 함으로써 이제 이 그 중에 국정원이 청와대에 상납한 것, 이제 이런 부분이 놓고 이제 줄줄이 또 구속이 되지요. 연속적으로. 이제 그래서 사실 특수활동비 때문에 이제 이런 일이 발생하게 됐는데, 이런 이 사실 구속하는 영장을 발부하고 저 신청하고 발부하는 이런 쪽에 보면 검찰은 온전할 수 있느냐. 검찰 속된 말로 시중의 표현은 검찰 느그는 느그는 법무부에 상납했지 않느냐. 이 논리입니다, 지금. 그렇죠? 동의하시죠?
뭐 그런 그 논리로 공격하고 있는 거 알고 있습니다.
네. 근데 실제로 보면 청와대가, 청와대나 법무부는 이 예산이나 인사나 수사지휘권 어떤 측면에 관여하려면 할 수 있는 입장에 있죠.
근데 법무부는 검찰 예산에 대해서 관여할 수, 네네, 그렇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상위 기관이 하위 기관에 배정된 예산을 받았었다. 그런 논리 아닙니까? 그죠? 이 오늘의 논쟁은.
비판하는 측에서 그렇게 이제, 네, 그렇습니다.
그렇죠. 근데 사실 국정원이 지금 뭐 박근혜 정부 이렇게 이명박 정부 하는데 그것도 할 것 같으면 이왕 하려면 적폐청산을 하고자 하면 노무현 김대중까지 다 해라. 그러지 않고 편파적으로 하니까 문제가 발, 또 발생한 겁니다. 발생한 거고. 그래서 요번에 일찍 애초부터 자, 자, 제, 제 질문을 잘 제대로 들으세요.
일선 검찰로 주는 것은 일선 검찰의 계좌에, 예. 예.
그럼 애초부터 그러면 딱 구별해 놓습니까? 이 지원 예산 받아가.
그,
통장은 하나일 거 아닙니까? 통장, 도장도 안 하고.
예, 그, 아, 저, 그러니까 어떤 부분을, 그러니까 검찰, 검찰에 사용할 부분을 검찰 계좌에 보, 보관을 하고 있고, 법무부가 직접 사용할 부분은 법무부 계좌에 지금 보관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예. 예. 그러니까 검찰 수사 지원 예산 십억 구천만 원 받아가 그걸 그러면 일부는 법무부가 관리하고 있고 일부는 검찰이 관리하고 있습니까?
관리라기보다는 아예,
통장을.
예, 예, 그렇습니다. 예.
그러면 결국은, 결국은 이 법무부에서 이 예산을 쓰려면 검찰로 하여금 이, 우리가 이런 돈이 필요하면 가져와라.
법무부 통장, 대금 통장이 따로 있습니다.
이런 논리 아닙니까? 쉽게 얘기하면. 그렇죠?
그, 이, 저, 집행을 그렇게 하도록 그렇게, 예, 대검에, 예.
그래 하죠. 그러니까 검찰이 그야말로 예산, 인사, 수사 지휘권을 가지고 있는 상위 기관이 돈을 가져오라고 하는데 안 갖다 줄 수 있습니까?
아, 근데 의원님 이것을 가져오라는 게 아니고요. 저희들이 필요한 부분을 직접 사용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법무부에서. 그래, 예, 예.
아니, 그러니까 이 돈 관리를 누가 애초에 하고 있냐 말이에요. 돈 관리를 하고
어, 총액, 총괄 쪽으로는 법무부가 관리하고 대검에서 검찰에서 사용해야 할 부분은 그 검찰 계좌로 이렇게 보내서 검찰에서 사용하도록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애초에 기획재정부에서 예산을 받을 때 뭐 세목은 이렇게 뭐 수사 지원, 수사 일반, 검찰, 검찰 수사 지원 이렇게 돼 있는데 전체 검찰 예산은 검찰에 넘겨줄 거 아닙니까?
예, 예. 예. 예, 예, 예.
예.
법무부 계좌에서 법무부 계좌로, 예, 예.
예. 그래도 돈을 찾을 때도 그, 검찰에 동의, 동의를 받아야
법무부 계좌에서 법무부 계좌로 넘어오거나 검찰 계좌로 넘어가거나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예, 예.
결국은 검찰이 자기 돈은 검찰 자기가 관리하게 되는.